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백오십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백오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나 뭐 이런 건 없고요. 다 양호 양호 찍혀 있고 특이사항 없고 완전 무사고라는 거 확인시켜 드렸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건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영 디젤입니다. 일 점 칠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 이렇게 있는데 휠은 진짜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는 잘 안 보여요. 예, 얼마나 남았는지 잘 안 보이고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엔진룸이고, 여기는 보시면 정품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스마트키 뭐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백오십오 킬로미터, 그리고 오토 미션, 오토 스탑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조수석 코일 매트 장착, 운전석 전동 접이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핸들이고 크루즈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정품 내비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열선 핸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네, 블루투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폰 있죠? 이거는 아까 설명드렸고, 여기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선루프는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박하기 굉장히 좋겠죠. 이거 앞으로 눕히면 일자로 펴지기 때문에 차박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백오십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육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통풍시트, 열선시트, 정품 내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뭐 코일 매트 장착, 열선 핸들도 있고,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고, 웬만한 기본 옵션은 다 있고요. 그리고 연식은 오 년이 안 됐지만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갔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기간이 끝난 차량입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한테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